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키에 이어 언박싱을 해볼 건데 여기 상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림은 다르죠? 저는 요걸 하기로 했습니다. 아빠와 의논해서. 그럼 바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여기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다 아시겠죠? 요거 캐릭터들. 근데 이번엔 캐릭터가 좀 많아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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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리야. 저번 다시 한번 고누룽튜브로 검색해보셔서 거기에 고누룽튜브에 그 요 로키 만들기 정만도 있을 겁니다. 예시로 두고 할게요. 오, 뜯긴다. 얍. 쓰레기가 좀 많이 나오네요. 이게 뭐지? 여기 있는 걸 꺼내면 여기 설명서, 그리고 여기는 로키와 같은 받침대. 여기 설명서를 펼쳐보겠습니다. 어, 잠시만. 캐릭터가 좀 많네요. 그럼 얘를 뜯어보겠습니다. 저번처럼 댓글로 남겨달라고는 안 할 거고 제가 뜯어보... 이게 뭐죠? 캡틴이었어요. 하필이면 여기에 요 얘네 셋 중에 하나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 캡틴 싫어. 싫다고. 안 돼. 일단 <laughs> 캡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캡틴은 이 머리랑 이 머리카락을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캡틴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 마, 마블 영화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요게 그 방패가 될 거고요. 이제 요게 몸통입니다. 몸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왜? 다리부터 할까요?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어, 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어? 이건 뭐지? 여기 따로 해놓고. 참, 여러분, 요거, 요거, 요거는 반드시 요게 들어가야 합니다. 미리 탑재. 제가 저번에 해봐서 알거든요. 헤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이걸 또 하나 띄우고 도구를 써서. 이게 의외로 잘 안 되네. 어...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신발은 가장 쉬우니 신발은 이렇게 그냥 가죽 신발이에요. 뭐 그냥 모양 맞춰서 끼우시면 돼요. 이 모양 반드시 다리가 될 겁니다. 제가 주장합니다. 요거를 이렇게 합체시켜주면 다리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요거 이렇게 끼우고 요거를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요거는 허리가 될 거고 요걸 다리에 이렇게 부착시키고 이걸 끼워줍니다. 로키처럼 좀 힘들 것 같은데요. 나는 로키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라. 안 그러면 이걸 없애버리겠다. 핑, 핑. 다 했어. 근데 여기에 티켓 같은 것도 같이 나왔는데 꽤 멋지겠네요. 이따가 제가 여기 있는 큐알을 찍고 이걸 간직할게요. 그리고 다리 두 개 완성. 완성된 건 옆에 따로 빼주세요. 이렇게 요 허리와 요 몸통을 이렇게 돌려서 요런 그러면 이렇게 내려 찍어서 해줍니다. 아직 잘 안 되네요. 잠시만요. 어떻게 끼웠냐면 바로 이 궁극의 망치로 깼습니다. 으흐. 그리고 제가 요 마블 좋아하는 이유는 여기 요 아이언맨 제가 만든 것도 있고 난 아이언맨이다. 그리고 멋진 캐릭터들이 많고 제 학교에서 친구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많아서 캐, 캐릭터가 다 마블 포함되어 있어서 저도 좋아합니다. 음, 여기를 이걸 이렇게 팔 한쪽에 끼워주고 요걸 팔 또 한쪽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제 요 허리에 <clears throat> 요 모양을 요 모양이 앞으로 향하도록 끼워줍니다. 영화에서 보면 캡틴이 쓰러졌을 때 역시 캡틴의 엉덩이는 남다르다 라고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요 다리 위에 또 캡틴의 몸을 오! 끼워줍니다. 그럼 몸 완성. 그리고 위에 뭔가 있을 텐데 아, 요거를 요 안에 요렇게 끼우고 요 위에 요걸로 감싸 줍니다. 그리고 요걸 여기 위에 이렇게 끼워주고, 어, 왜 이렇게 안 되죠? 요 몸통에 먼저 끼우겠습니다. 떨어졌네요. 여기 위에 오, 끼웠네요. 드디어 저번 로키 영상 때처럼 분리되면 아주 위급합니다. 아주 아주 매우 매우. 이렇게 되면 캡틴의 몸이 완성되고요. <clears throat> 이게 요 위에 머리를 뭔가 끼워야 하는데, 아! 방금처럼 똑같이 요 블럭을 요 머리 아래 끼우고, 약간 가면 같기도 하네요. 왜냐면 여기 턱이 비어있어요. 요걸 이제 머리에 끼우면 되는데 왜 안 끼워지지? 이렇게 이걸 똑바로 세운 다음에 그, 어? 얘를 이렇게 반으로 다시 빼야 하는데, 자, 자, 손톱을 집어넣어서 조금씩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갈리더라도 이렇게 조심조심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안 되죠? <clears throat> 이렇게. 근데 손톱이 너무 따가워요. 그러면 요 아래 있는 걸 빼서 이렇게 아랫부분 역시 요걸 이렇게 어? 이렇게 끼우고 일단 왜 나 다리가 없지? 아니면 여기 다리만 붙이면 완, 완성? 이걸 이렇게 또 요걸 이렇게 목을 목 들어 슈트 입혀줄 테니까 이걸 이렇게 해서 요걸 이렇게 끼우고 요걸 반대쪽을 끼워주고 이거에다가 머리를 끼워주거나 아니면 요 캡틴의 얼굴을 이렇게 뒤로 빼서 대머리를 만들어주고 요걸 이렇게 끼워. 손이 너무 따가워요. 얘는 그냥 나중에 만들겠습니다. 네, 요거 이렇게 끼울게요. 그리고 요 다리를 어떻게 끼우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요 녀석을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요 녀석을 이렇게 요 저번 로키는 이렇게 떼져 있는데 이건 이렇게 이미 이렇게 부착이 돼 있어요. 이걸 <clears throat> 한쪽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아 그냥 딴 거랑 바꿔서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하면 요 안에 미리 동글동글한 걸 끼우고 요 다리에 구멍에 맞춰서 미리 끼워 놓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리 한쪽이 완성되고 또 다른 한쪽에, 아니면 또 빨리 하는 방법은 요 한쪽에 미리 요 동그라미를 끼우고 그 다음에 모양에 맞춰서 얘를 끼워주면 이렇게 두 다리가 완성이 됩니다. 완벽히 완성은 아니에요. 캡틴이 땅따마기 되었다. 이 캡틴 다리를 이렇게 다른 한쪽에 이렇게 끼워주면 캡틴의 다리가 완성됩니다. 다리와 몸통이라고 하죠. 정확히. <clears throat> 어? 이 다리도 돌아가요. 여러분, 다리를 돌려서 여러분만의 포즈를 취해보세요. 그리고 캡틴은 이렇게 이상하지만 이렇게 뭐 스키비디처럼 그 유행 지나는데 이렇게 머리를 끼워주고 요 세부색이 있더라고요. 요걸 이렇게 몸 안에 이렇게 끼우면 캡틴 얼굴도 들어갔죠. 그리고 등에 요걸 이렇게 완벽하게 끼워주면 어 잠시만요. 이렇게 요걸 뒤에 이렇게 끼우고 앞부분에 얘를 그대로 얹어주면 몸통 완성. 그리고 요 허리에 이렇게 끼워주면 이제 팔만 끼우면 완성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팔이 좀 까다로운데 일단 팔. 근데 팔은 둘 다 똑같아서 뭐 어렵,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 요 안에 부품이 하나 더 있었네요. 요걸 하나를 아! 요 방패가 여기 끼워줘야 돼요. 맞나? 어, 맞네. 이 방패를 이렇게 팔에 부착시켜주고 한쪽 팔에 이걸 내려놓고 아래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눌러줍니다. 그리고 그냥 일단 다른 팔에 또 요 방패를 끼워주고 또 하나의 팔에 요걸 끼우는 게 아니라 일단 여기에다 끼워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다른 한쪽 팔을 끼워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요걸 이제 요 손은 저의 손을 보세요. 보세요. 요게 만약에 요쪽 팔이다 그러면 이게 이쪽 팔이니까 이쪽을 두고 이쪽 손을 보세요. 요걸 보면 이렇게 주먹을 쥐어보시면 요게 주먹 쥐는 포즈가 있거든요. 요 주먹이에요. 그러니까 요 주먹을 여기다 끼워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찰칵. 팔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단 머리를 빼주고 팔을 꺼내서 이렇게 이거를 연결해주고 다시 여기에 끼워줍니다. 한쪽 팔이 완성되고 또 다른 한쪽 팔로 방금 했던 거와 똑같이 이렇게 빼주세요. 또 다른 한쪽도 방금 했던 것처럼 끼워주세요. 꽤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왜 이렇게 잘 안 될까요? 이걸 어, 잘 안 되네. 자, 요걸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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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됐어요. 이 얼굴만 끼우면 드디어 완성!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그 완성의 날. 바로 캡틴 두두. 캡틴과 로키를 배틀시켜보겠습니다. 띠딩 받아라. 일단 받아라. 순간이동 칭. 아니 어느새 뭐야, 내 주인이죠. 그 망치도 이건 버틸 수 없을 거야. 묵지. 어? 큰일 났다. 한방 컷. 그리고 여기 완성된 요, 요, 요 캡틴을 만든, 만든 감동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래야 제가 왕이 될 수 있어요. 뭔 소리야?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안녕.